아, 어떻게 하셨어요? 저 물건 맡겠습니까? 뭐 맡겠습니까? 아, 그 무슨, 내 이름이 기억 안 난다. 그것도 유명하다대? 왜? 매운데?
갑자기
음.
할머니가 생각났어.
어, 어, 맞아요. 전당포 하고 있습니다.
아, 금리빨 맞겠습니까?
예.
팔았을 텐데, 금값 올랐을 때. 잘 팔거든요, 이 친구가.
카메라 맡긴 거 아니지?
음.
안에 뭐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왜 이러는데?
아, 갑자기 좀 그렇네. 음.
아, 마루막.